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급등전 시그널만 공략하는 수급헌터입니다. 자, 오늘 또 살펴볼 종목 세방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세방 제가 뭐 한 이틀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었고, 그리고 전 거래일자에도 말씀드리고 오늘도 말씀드리고 총 3번, 네, 3번 말씀을 드리는 종목입니다. 자, 올라가기 직전에 말씀드렸다가 올라가고 난 다음에 말씀드리고, 그리고 지금 시점에서는 현재 윗꼬리를 달고 있는 이런 모습이죠. 자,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 그리고 지금 현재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나 신규 매수를 고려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 지금 시기에 이 종목을 계속 홀딩을 해야 될지 아마 많이 궁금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분들에 대한 초점을 맞춰서 오늘 영상 이어가도록 할 거고요. 자, 오늘 4월의 마지막 거래일인 만큼 막판에 차익 실현 매물이 급하게 투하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되도록 자리를 지켜주고 있는 종목들이 아니라 장중에 조금 급하게 시세가 나온 종목들은 지금 조금 물량을 정리하는 게 좋을 것이라고 판단이 들고요. 자, 물론 지금 제가 현재 오후 2시 30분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는 있지만 지금 이 영상에 대한 내용들을 실시간으로 아마 받아보시지 않으면은 결국에는 뒷북 치는 얘기밖에 되지 않을 겁니다. 따라서 현재 시장에서 조금 실시간으로 조언을 얻고 종목에 대한 그런 방향성들을 같이 교류하고 공유하면서 도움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여기 아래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숫자 2번, 네, 숫자 2번만 남겨주신다면은 제가 나름대로 지금 시장에 맞는 종목과 지금 시장에서 어떻게 헤쳐나가야 될지에 대한 방향성을 같이 조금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방은 뭐 계속 반복되는 얘기인 것 같아요. 어차피 제가 이렇게 급하게 하한가가 나오는 종목들, 물량이 아직까지 그렇게 많이 나오지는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장대 음봉이 나온, 자, 이날에 실질적으로는 거래량이 그렇게 많이 터지진 않았어요. 실질적으로는요. 거래량이 대략적으로 30만 주. 자, 하한가가 처음 나왔을 때, 자, 이 30만 주가 시장에서 노출이 됐습니다. 자, 30만 주라고 하면은 사실상 그렇게 큰 돈은 아니고 이 정도로 하한가를 간다고 할 정도에 대한, 네, 아마 물량일 겁니다. 제가 지금 잠시 한번 계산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30만 주. 이때 당시 주가가 대략적으로 뭐 한 4만원대, 평균적으로 뭐 한 35,000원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여기서 35,000원을 한번 곱해 보겠습니다. 자, 실질적으로 이 종목이 이 당일날에 물량이 나온 것만 따져봤었을 때, 자, 여기 거래량이 30만 주고 35,000원 곱해봤더니 뭐 한 100억 정도 나왔네요. 100억 정도의 물량이. 와, 어떻게 보면 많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은 거래 대금이 100억이라는 겁니다. 거래 대금이 100억. 거래 대금이 100억이면 그렇게 많은 물량은 아니에요. 보통 한 500억, 1000억.
500억에서 한 1000억 정도 물량이 거래량이 터져줘야지 이게 조금 의미 있는 회전이 되고 소화가 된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조정이거나 하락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일방적으로 밀어버린 것 치고 100억으로 이렇게 던져버린 거면은 사실상 이거는 뭐 밑에서 받치는 물량이라든지 아니면 일부 이 회전을 시키고자 하는 그런 매물의 소화가 안 된 시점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말씀을 드렸나요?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면서 바닥 구간대를 지지해주는 윗꼬리가 나왔을 때, 윗꼬리나 아랫꼬리가 나왔을 때 이때가 바닥이라고 분명히 제가 말씀드렸어요. 왜냐? 물량이 한순간에 갑자기 나와버리면요, 시장에서 급하게 정리하고 사기보다는 관망을 합니다. 즉 매수세가 붙지를 않는다는 거예요. 그럼 대기 물량이 걸려 있는 거에다가 그냥 일방적으로 물량을 던진 거기 때문에 이 앞전에 매수했었던 사람들이라든지 아니면은 신규로 매수하고자 하는 사람들은 실질적으로 물량을 털지 못했다는 거죠, 제대로. 네, 그래서 어떻게 됐냐? 지금 여기 보시면 4월 26일 날짜 제가 이날에 제가 말씀드렸어요. 이렇게 거래량이 터져주고 이렇게 버텨주는 자리가 나왔을 때가 비로소 바닥이 확인되는 구간이다. 자, 그 자리를 한번 선을 그어봤더니 어떤 자리였을까요? 네, 바로 이 자리가 직전에 급등 뭐 300%에서 400%까지 오르기 직전에 원래 박스권을 만들던 가격대였다. 자, 이 말은 뭐다? 원래의 시세로 돌아왔다라는 거예요. 악재 없이, 뭐 악재가 있었다 하더라도 여기 물량들 덜고 원래 자리로 왔으니 앞전에 뭐 긍정적인 기사라든지 상승의 탄력을 받기 전에 있었던 주가로 왔기 때문에 아, 이쯤이 바닥일 수 있겠구나. 자, 그런 접근으로 해가지고 한순간에 물량을 다 먹어버린 겁니다. 자, 그 자리가 어디였다? 바로 4월 26일 14,850원대 이 구간에서 물량을 먹어버렸다. 자, 이렇게 바닥을 다져주고 이 구간에서 이렇게 많은 물량을 먹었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이 자리를 이탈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추가적인 하락은 없을 것이라고 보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지지해주는 세력이 들어왔고, 그러면 단기적으로 물량을 흡수를 하고 지금 시세가 만들어진 추세니까는 추세만 이렇게 우상향을 하도록 바뀐다라고 했었을 때, 자, 그때는 주가는 다시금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시점에서 이렇게 하한가 패턴의 종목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급하게 하한가가 나오고 바닥에서 물량 흡수하고 올라가는 척하다가 조정받고, 여기서 무너지지 않는 이상 계속적으로 횡보 수렴 형태를 거치다가 다시금 저항대를 뚫어주니까는 새로운 시세가 나오고, 자, 이런 패턴들이 지금 시장에 계속 노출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하한가 이후에 바닥을 다져주고 큰 시세를 못 낸 종목들도 지금 제가 볼 때는 몇 종목이 보이기도 하고요. 자, 그 종목을 어떻게 보면은 지금 시점에 한번 접근을 해보셔도 괜찮고, 많은 금액이라기보다는 하한가가 나왔을 때 하한가 따라잡기 하따가 어떤 건지 궁금하신 분들 입장에서 볼 때는 한 번쯤은 참고해서 접근해 볼 만하다는 거죠. 자, 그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요, 여기 아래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숫자 2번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지금 현 시장에서 이렇게 하따 하한가가 만들어지고 난 이후에 자연스럽게 만들어지는 이런 추세의 흐름을 한번 같이 타서 수익도 한번 맛보고, 그리고 이렇게 떨어질 땐 시원하게 떨어지는 경험도 해보고, 자, 이러한 모든 경험들이 결국에는 내 투자 생활에, 내 앞으로의 투자 인생에 큰 도움과 경험치가 되는 그런 나름대로의 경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꼭 내가 수익을 내보고 싶다라는 관점보다는요, 이런 식으로도 수익을 낼 수 있고 이런 관점으로도 수익과 직결시킬 수 있는 포인트가 나오는구나. 자, 그런 부분들을 한번 배워보고 싶고 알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여기 아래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숫자를 남겨주시면 되고요. 그 숫자는 바로 2번입니다. 2번. 네, 2번 꼭 한 번씩 남겨주시고요. 지금 현재 만들어진 추세에서에 대한 주가의 방향성이 제가 볼 땐 중요할 것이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미 여기 뭐 개파락 나오고 점화 나온 구간대를 살펴보게 되면은 거래량이 없습니다. 이런 자리는요. 자, 이런 자리는 거래량이 없어요. 즉 매물 공백이고 공포 심리로 인해서 떨어진 자리입니다. 공포의 심리로 인해서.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공포 심리로 떨어진 자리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매물 공방이 이루어지지 않았어서 이 추세를 만들어 간다라고 하면은 여기 위에 자리로 올라갈 수 있는 탄력이 생각보다 쉽게 나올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하한가 갭하락 나왔다가 바닥을 다진 종목들이 조금만 매수대 힘이 붙어버리니까는 추가적인 대기 매수세를 불러일으키고 상한가 근접한 자리까지 삼천리와 대성홀딩스가 따라갔다라는 말이 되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분위기가 완전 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시장의 테마가 조금 공백인 상황이라든지 아니면은 시장의 중심 테마를 뭐 힘을 넣기가 조금 애매한 상황일 때 이렇게 뜬금없이 하한가 종목의 트렌드가 나올 수가 있어요. 하한가 종목이 상승하는 트렌드. 자, 그런 트렌드를 대비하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갖춰야 될 지지저항 정도는 알아두셔야겠죠. 자, 바닥 구간에서 물량이 들어왔었던 자리가 제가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이런 자리들, 그리고 고점을 만든 자리들 17,000원, 17,000원에서 17,700원 구간대. 자, 이 라인이 어떻게 보면은 매물 소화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자리가 이탈이 된다라고 하면은 추가적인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고, 그렇지만 이 자리를 지켜준다라고 하면은 새로운 추세를 만들어서 상승으로 이어질 수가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세방이라는 종목 홀딩하신 분들, 신규 진입하신 분들 모두 어떤 자리를 주목하셔라? 17,700원대를 이탈을 하느냐 안 이탈하느냐. 자, 이 부분만 기억하고 계시면 된다는 겁니다. 자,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들이 현재 시간 그리고 오늘 4월 28일 기점이라는 거 꼭 기억해 두시고요. 실시간으로 어쨌든 이렇게 바뀌는 추세와 지지 저항에 대한 자리들을 기억을 하시고, 올라가다가 떨어지는 자리에서 이 자리를 순간적으로 이탈을 해버린다라고 하면은 다시 반발 매수세로 인해서 추세가 살아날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적인 가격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이 가격을 만들어가는 추세가 어땠는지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지지가 한번 나왔었죠. 반등이 나오는 척 하다가 여기서 추세가 무너져가지고 이걸 이탈을 한다. 자, 이러면은 추가 매수보다는 물량을 줄이는 접근이 맞고요. 여기서 이탈을 하고 난 다음에 바닥 구간대를 한번 다지고 다시 올라오는 자리에서 17,700원에 도달을 했다. 자, 이거는 바닥 물량을 흡수를 하고 다시 올라가겠다는 의지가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자리에서는 매수로 접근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왜 제가 실시간 정보를 강조드리는지 이제 이해가 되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실시간 정보가 중요한 거는요, 가격 전략 위주로만 설명드리는 거는 정말 위험하고, 이렇게 추세가 만들어지고 이탈되는 자리에서 원하는 가격이 왔느냐, 아니면 이탈되고 밑에서 물량을 먹고 다시 뚫어주는 자리에서 내가 원하는 가격이 왔느냐에 따라서 매수와 매도가 갈리게 됩니다. 자, 무슨 말씀이신지 이해되시죠? 자, 이런 차이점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영상에서 특정적인 가격대에서 대응하라고 말씀드리지 않는 거예요. 자, 이 말을 이해하셨다라면은 지금이라도 효율적인 대응을 위해서 가격만 듣고 끝날 게 아니라 추세를 보면서 같이 대응을 하시자고요. 네, 여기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2번을 남겨주시면은 이 세방에 대한 디테일한 타점, 그리고 세방뿐만이 아니라 다른 종목에서 이런 패턴과 시그널을 찾을 수 있는 정보들도 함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